안녕하세요, 테르입니다. 오늘 영상은 2주년을 맞아서 빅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 카운터사이드 홍보 영상입니다. 카운터사이드는 제가 정말 애정하는 게임이고 모바일 게임 중에서 가장 재밌게 플레이했는데요. 카운터사이드가 2주년을 맞아서 큰 이벤트를 진행한다기에 최근 근황도 살펴볼 겸 후기 영상 올립니다. 먼저 카운터사이드 2주년 혜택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풍성한 재화들을 마구 뿌리는데요. 각성 유닛 선택권과 SSR 유닛, 함선, 오퍼레이터 선택권, 그리고 100회 무료 뽑기, 사전 등록 보상 1500쿼츠 등 굉장히 시작부터 엄청나게 퍼줍니다. 추가로 신규 업데이트 소식으로 스토리 에피소드 8이 업데이트되고 2주년 전용 스킨, 신규 캐릭터 및 재무장 캐릭터 추가, 친선전 추가 등 게임 컨텐츠 추가 및 즐길거리 제공을 위해서 카운터사이드가 열정적으로 일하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카운터사이드 근황을 살펴볼 겸 최근 플레이 소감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카운터사이드 1주년 업데이트 이후 오랜만에 접속했는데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점은 카운터사이드 PC 버전 추가입니다. 요즘 모바일 게임 중에 핸드폰과 PC 두 가지 크로스 플랫폼으로 출시하는 게 대세가 되었는데요. 카운터사이드도 이에 발맞춰서 PC 버전을 내놓았습니다. PC 버전은 그래픽이 정말 선명하고 게임이 끊김없이 부드러웠습니다. 정말 모바일 게임이 아니라 PC 게임을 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달까요? 예전에는 핸드폰으로 게임할 때 중간중간 렉도 생기고 종종 끊기기도 했는데 이제는 안정적으로 고화질 게임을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게임 환경뿐만 아니라 컨텐츠에서도 변화가 큰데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본사의 변화입니다. 원래는 투박한 인터페이스로 제조면 제조, 강화면 강화 이렇게 실무 중심 인터페이스였는데 이제는 정말 함대에 들어와 있는 것처럼 직관적인 미니맵 형태로 본사 이미지가 변경되었습니다. 신규 유저분들께는 보다 친숙하게 다가올 것 같네요. 뿐만 아니라 본사에서 가장 크게 바뀐 점은 재무장입니다. 재무장은 다른 게임들의 전직처럼 캐릭터를 최고 레벨까지 육성 시에 재무장을 통해 더 상위 레벨의 다른 타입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샤오린의 경우 케스트럴이나 네스트키퍼 등 다양한 역할과 함께 기존 스나이퍼뿐만 아니라 타워 형태로 직업도 바꿀 수 있고요. 샤오린 외에도 유미나, 아이리, 펜드래건, 슈발리에, 라오라 등 많은 캐릭터들을 재무장시킬 수 있습니다. 재무장 캐릭터는 다양하게 계속 추가된다고 하니까 카운터사이드를 계속하면서 유닛을 더욱 성장시키는 맛이 나겠네요. 다만 재무장 컨텐츠는 다소 상위 유저분들을 위한 컨텐츠이기 때문에 재무장에 들어가는 자원도 많고 레벨을 110까지 올려야 하는 등 엔드 컨텐츠로 보셔야겠습니다. 본사에서는 미니맵뿐만 아니라 기숙사도 추가되었는데요. 기숙사에 사원을 배치하면 시간이 흘러 자동으로 애사심이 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기숙사 방도 예쁘게 꾸밀 수 있는데요. 방 꾸미는 것을 좋아하는 유저분들께는 희소식이겠네요. 게임 스토리 면에서는 에피소드 7에 이어서 이번에 8까지 추가됩니다. 카운터사이드는 게임 스토리가 재밌기로 소문이 났는데요. 에피소드 8 스토리가 어떻게 진행될지 정말 궁금합니다. 추가로 기존 육성 컨텐츠에서 챌린지 모드가 추가되었습니다. 챌린지 모드는 상위 컨텐츠로서 보다 도전적이면서 더 풍부한 자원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캐릭터를 보다 강하게 육성하신 분들을 위한 상위 컨텐츠로 보이네요. PVP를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한 건틀렛 리그전도 추가되었습니다. 리그전은 다른 게임들의 실시간 대전처럼 밴 픽을 통해서 서로의 출격 유닛을 제한하고 중복 유닛 없이 파티를 편성하여 겨루는 대전인데요. 아무래도 기존 랭크전에 비해 다소 PVP 난이도가 높은 편입니다. 저도 직접 해봤는데요. 밴 픽이 있고 중복 유닛이 허용이 안되다 보니 여러 캐릭터를 키워야만 승리를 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신규 유저분들이나 복귀 유저분들은 영웅풀이 좁아서 조금 어렵긴 해 보입니다. 그래도 실시간 PVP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여러 캐릭터를 강하게 키우는데 동기부여가 되겠네요. 그러면 잠깐 리그전 경기를 살펴보겠습니다.
미리 작별 인사드리겠습니다.
처형을 집행하겠다.
예절을 가르쳐주지.
평안하신가요, 여러분?
다해서
한번 해보자. 발밑 조심하시지.
예절을 가르쳐주지. 초대장은 가지고 오셨나요? 빈틈.
전투 개시.
혼신을 다해서.
모두 변경. 처형을 집행하겠다.
감당할 수 있나 볼까?
더 많은 데는 인사해. 내 친구들이야.
초대장은 가지고 오셨나요?
세컨더리 리액터. 첫 자손의 교전 결과 보고드립니다.
건틀렛 리그전 외에도 역시나 이쁜 스킨 출시와 신규 캐릭터들의 등장도 눈에 띄었습니다. 그리고 스토리가 재밌는 게임인데 유저 편의를 위한 외전 및 이벤트 스토리 보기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는 모습이 보이는 카운터사이드네요. 이것으로 카운터사이드 2주년 이벤트 홍보 및 카운터사이드 근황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2주년을 맞아서 정말 큰 선물이 준비되어 있는 만큼 신규 유저 혹은 복귀 유저분들도 카운터사이드로 오셔서 정말 재밌게 게임 플레이 하실 수 있겠네요. 오늘 게임 소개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모두들 즐거운 카운터사이드 되시길 바라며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